싸워.
악을 한번 써야지.
아니 이게 일단 섞어내야 되잖아. 아, 그럼 언니가 해. 내가 해야 돼. 하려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언니가 하세요.
지금부터 이거 넣으래.
어, 그래.
어, 미리 넣어, 미리
어.
미리 넣어놔.
넣더라고.
저기만 놓고 이건 나중에 넣는데.
응, 넣어서 바글바글
그래도 괜찮아.
우러나게.
우러나가라고.
글쎄, 우러나는 건 넣었어.
아니, 수프 좀 그냥 넣으면 언니 쫄아서 맛이 좀
아, 스프도 다 넣어도 돼, 언니 다 넣어도 돼.
응.
줄어.
그래? 난 이건 나중에 넣는데.
그러니까 다 각자 취향대로 하는데.
아니 언니 너라면 너래야지.
알았어.
어. <laughs> 웬일 오늘
가짜 거
언니.
이렇게 고분고분하셔? 응?
가짜 거
한바탕 언니 소리를 질러야 될 거 아니야.
아까처럼 해야지.
그래. 유튜브 지금 다 보고 있는데 뭐 잘 그리려고 그냥 그러는 거야?
언니 카메라 의식 너무 하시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언니 쉬는데?
카메라 의식을 너무 하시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아이고. 내가 혼을
이것들 아주 정신만 빼고 아주. 어?
그러니까
TV는 아각돼지 아주.
자, 맛있는 오동통한 너구리를.
텔레비전, 야, 텔레비전 재밌는 거 한다.
아, 조용히 언니 나 지금 말하는데.
언니 지금 이 분위기에 TV가 들어와요 눈에? 아유 정말.
오동통한 너구리를 지금 우리 언니께서 지금 끓일 겁니다.
나 진짜 저 오랜만에 먹네. 우리 진라면 먹게.
아, TV가 중요해. 라면은 지금 잘 끓여야 된단 말이에요. 오케이.
신라면. 라면 자주 안 먹어 나는.
진라면 좋아해.
오동통한 너구리.
네 얼굴 너무,
내 너구리.
아우 나 머리 아파 쟤.
네 얼굴 빨갛다, 빨개.
빨개요?
응.
아, 왜 이렇게 빨갛지?
네 얼굴이 오동통하게 빨갛네.
<laughs> 그래요? 오동통한 내 얼굴이. 내 얼굴이 오동통한 됐대요.
너 혓바닥 안 빼래?
언니 맛있게 한번 끓여보세요.
여기에 깻잎도 씻어야지.
다 씻었어요 저.
너 이거 깻잎 씻은 거야?
씻었어요. 내가 얼마나 손이
어우, 손이 안 보이는데?
아니 깻잎 벌러지 알 있어.
빠른데. 자, 이게 오가닉.
손이 안 보이는데?
이게 지금 깻잎 오가닉
근데 되게 잘 됐다. 연하게.
향이 아주 끝내주네.
깻잎이라 합니다. 농약 붙이지 않는.
연하잖아.
한번
지금 넣는 거 안 돼.
떨어졌습니다.
보세요.
지금 넣지 마.
자.
빼기 전에 넣으세요.
어, 네.
아이, 사공이 너무 많아. 좀 조용해. 내가 끓을 건데. 알겠어?
까림 까림.
아이고 미안해요. 언니 이거 <laughs> 어머 옆에서 까라면 까래요.
뭘까?
<laughs> 몰라요.
마늘 까야지. 마늘 오늘 흑마늘 사면 마늘 까야지.
응. 오케이. 자, 동영.